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한상 가득 식품에서 나온 깊고 진한 토종 순댓국이라는 제품으로요. 인터넷에서 한 2,000원대인가 3,000원 정도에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냉동으로 되어 있던 제품인데 지금 다 녹아가지고 그냥 물로 되어 있는데, 자, 그냥 찬물에다 해동하시고요. 냄비에다 담아서 드시면 되고 전자레인지 조리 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자레인지 용기도 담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시고 탕유, 오소리, 염통, 토종순대 등등등등이 들어가 있고요. 한상가득식품에서 나온 제품인데, 자, 어떤 제품인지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켜시고, 자, 아직 덜 녹았네. 자, 순대는 좀 옛날 순대고, 뭐 일반적인 순댓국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 자, 뭐 끓여봐야 아니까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 그냥 뭐 저 비엔나 소시지 몇 개 있고, 그 다음에 저 뭐야 흰떡 있어서 흰떡 좀 몇 개 넣고요. 자, 뭐 그런 거 상관없고, 자, 이거 다 부서졌어. 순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오소리인가 뭐 그런 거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뭐 일반 순댓국이랑 <laughs> 좀 다른 느낌? 예, 이런 뭐 고기, 머릿고기 뭐 비슷한 거 들어가 있고, 이건 안 부서진 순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국물은 그냥 뽀얗게 되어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순댓국 맛이고요. 다대기 같은 거 좀 안 들어있고 좀 간은 짭짤하게 되어 있고요. 다대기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그 뭐 순댓국집이나 뭐 집에서 뭐 고춧가루, 고추장 뭐 섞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자, 고기 같은 경우 부드럽긴 좋은데 좀 이렇게 좀 잘게 썰어놨죠? 잘게 썰어놨고, 자, 순대도 한번 먹어봅시다. 자, 옛날 순대, 전통 순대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뭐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보통 순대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는 둘 다 좋은데 이건 좀 크기가 작아가지고 조금 맛은 그렇네요. 아무래도 순댓국이라는 게 좀 냉동된 거 해서 드시는 것보다 순댓국집에 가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 순댓국집 뭐 순댓국 전문점은 상관이 없겠는데, 그 일반 뭐 그냥 그 순댓국을 비롯해서 다양한 국들을 요리하는 집들 있잖아요. 그런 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 뭐 식자재 같은 데 마시면 뭐 육개장을 비롯해서 무슨 뭐 도가니탕, 볶음밥, 전자레인지나 이렇게 불에다가 데우시면 금방금방 할 수 있는 요리들 다 있더라고요. 갈비탕, 설렁탕, 등등등등. 그 뭐 거기 저 뭐야 김밥 천국 같이 뭐 수많은 음식들 하는 거, 그런 재료들 다 일일이 다 못 만들어서 하잖아요. 그런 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도 이제 건더기만 제대로 들여서 넣고 끓이시면 뭐 순댓국집 맛 못지않게 잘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뽀얀 국물에 하여튼 뭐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기 좋은 그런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인터넷 쇼핑몰 그거 같은 데 많고요. 뭐 집 근처에 뭐 식자재 같은 데 맡은 데 가시면 2,000원 정도? 비싸봐야 3,000원 안 넘어가니까요. 뭐 순댓국이나 육개장이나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저 쇼핑몰에서 검색해 보시면 무진장 많이 나옵니다. 거기 댓글 같은 거 보시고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뜨거워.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